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천십육 년 삼월 사일 현재 시간 오후 열한 시 삼십일 분 영세한 남자 한숨이절로의 방송 시청자참여 카운터 스트라이크 투 숨바꼭질 모드 더스트 투 맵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스카이프에는 봄이양이 함께 해주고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 맞아. 저, 제가요.
네.
그 두 번을 제가 얻어먹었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오늘은 <clears throat> 내가 다 샀어.
아, 그래요? 네. 좋겠다. 그러면서 비제이는 아주 크고 신성한,
어? 왜 샷건이 없지?
그래. 아주 크고 신성하구만. 그래, 아주 좋아. 크고 신성하기 좋아. 아주. 그지 없어. 크고 신성하기 그지 없구만, 이거 아주.
앞에 누구야, 전화기?
앞에 전화기만 있을까? 어, 앞에 전화기만 있을까? 그래, 난 도망간다. 내 너희를 내려다보고 있노라. 나 그냥 여기 가만히 있을게. 죽이지 마.
저 아님.
네, 그렇게 따따님은 자비 없이 비제이를 죽였고요. 나쁜 남자.
<clears throat>
왜요? <laughs> 왜? 왜 또 헛기침을 해요? 아, 전화기 울린다.
목 아파서.
전화기 울린다. 전화 받으세요.
어?
전화 받으세요.
전화기 안 잡아.
<laughs> 전화기 안 잡음.
아, 저, 저, 저.
네.
안녕히님 이겼어요, 이때.
일 대일 이겼다고요?
숨바꼭질.
아, 숨바꼭질로?
여기 맵에서 이겼어.
세상에.
내가 이겼어!
그럼 잡아야지, 전화기를.
없어요.
뭐가 없어.
<laughs> 안 보여. 없네.
거기 있으니까 없지. 시작 지점에 있는데, 지금.
아, 그래요?
어.
그럼 나머지 하나는 어딨어?
이제 이동하고요. 네. 전화기는 가열차게 울리고 있고요. 어어어어? 어? 설마 가나요?
전화기 말고 없나?
전화기 가나요?
그치?
어? 설마? 이걸? 이걸 전화기가?
어, 저기 있다.
이거 가나요?
아, 움직이지 말아봐.
<laughs> 움직이지 마라.
왜 또 전화기야?
아.
케이드? 전화기인 상태에서 잡았다.
<laughs> 네, 되게 좋아하고요.
굉장히 좋아하네, 우리 봄이야. <laughs>
하나 어딨어, 하나?
나머지 하나요?
응.
도망가고 있어요.
도망가고 있다고요?
<coughs> 숨었지, 이제.
숨었다고요?
예, 변신해서 숨었지.
어. 어딨지?
잘 숨네. 어, 우리 클래스님이 잘 숨네. 닉, 응, 닉값을 하시네. 클래스가 그냥 돋보이는구만.
어딨길래?
네, 비제이는 죽었으니까 이 틈에 음료수를 먹으려고 했는데 죽으셨고요.
아, 여기 있다. 오예. <clears throat> 잡았다.
안 돼. 헛! 아,
아, 난 죽기 싫다.
아, 어째서.
아, 죽기 싫다.
아, 이거 어디 숨어야 돼.
아, 뭐야.
아, 이거 어디 숨어야 돼, 이거. 진짜.
나 죽인 사람은 나 아니야.
에? 뭐가.
나 아니야. 나 아니야. 어머.
가고님 다시 오셨네, 반가워요. 아, 이거 어디 숨을 데가 없어. 세이브님, 그, 후레쉬 보여. 세이브님, 비딱이야? <laughs> 비딱이야, 비딱? 세이브님, 빛, 빛나는데? 되게 블링블링한데?
아, 여기구나.
되게 블링블링한데? <laughs> 네, 이것이 바로 전설의 비딱. 네, 아주 블링블링한 must have 아이템이네요. 빛나다니, 세상에나. 닭이 저렇게 빛날 수가. 이 방송에선 건볼 안 하나요? 건볼이요? 건볼 원하시면 하죠. 네. 건볼 원하시면 해요. 그거 안 꺼져요, 세이브님. 그 술래 됐을 때 꺼야 돼. 예. 그 술래 됐을 때 꺼야 돼요, 그거. 어. <laughs> 네, 따따님은 끝까지 도망을 안 가고요.
어, 어. 어, 안 돼, 결정. 얍.
올. 올. 요즘 건볼에 꽂혔어요? <laughs> 별님님은 요즘 건볼에 꽂히셨어요?
어, 작은 게 안 나와.
세상에나.
잘못했어. 얍.
네, 이제 죽으시겠네요.
아니야.
올.
아, 들킴.
들킴잼. 별님님 왜 저 방에 계시지? 예? 왜요? 별님님이 이 방에 계시면 안 되는 이유가 있나요, 힐령님? 네. 아니, 있을 수도 있잖아요. 건볼에 꽂혔는데 방이 없어요. 아, 아, 건볼에 꽂히셨는데 방, 아, 방이 없다고 건볼을 하는. 아, 이거 끝나고 건볼 합시다, 그럼. 잠깐만, 근데 건볼 인원 안 넘으려나? 어. 너, 아, 안 넘겠네. 충분하겠네. 예. 근데 남은 한 명이 전화기. 세상에. 세상에. 비딱 다음에 빗전. 빛나는 전화기. 빗전. 네. 빛나는 전화기가 피를 흘리고요. <laughs>
와, 칼 이쁘다, 칼.
아, 역시. 역시 안녕이님에겐 뭐 어떻게 할 도리가 없구만.
아, 일단 실력이야. 저격총 들어야지.
뭐 먹으면서 얘기 안 하면 안 돼.
안 먹는데.
너 뭐, 뭐 먹어?
초콜릿.
야, 근데 왜 안 먹는다고 뭔 거짓말해.
초콜릿, 초콜릿.
아니, 근데 왜 안 먹는다고 거짓말을 하냐고. 어? 아니야, 오 초도 뭐? 못 이길 거짓말을 왜. 어? 아니, 거짓말 할 거면 끝까지 하든가. 어? 오 초도 안 돼서 뭐 먹어? 그럴 때 안 먹어요. 그 뭐 먹는데? 초콜릿. 아니, 이거 무슨 내 유, 유치원생 교육하는 것도 아니고.
어, 뭐야.
어? 아, 지, 진짜 빵 터졌다. 아, 어디, 어디 숨었을까? 음,
<clears throat>
음. 이, 요즘엔 내 방 보시는 시청자분들도 실력이 많이 늘어, 늘었어. 예전에는 요, 이런, 이런, 어, 막, 한 방에 막 빵빵 찾아내고 그랬는데 내가, 어,
비타 모았다.
요즘에는 그렇게 못하겠어. 한 방에 막 빵빵 못 찾아내겠고, 되게, 되게 어려워, 찾는 게. 음. 뭐라 그래야 되지?
<clears throat>
나를, 나를 놀리기 위해 애들이 단합하는 그런 모습? 어. 어떻게든지 비제이에게는 안 잡히겠다는 굳은 의지? 어, 이런 게 엿보여. 오댕지님 어서와요, 반가워요.
얼른 찾아봐요.
아, 못 찾겠어, 진짜. 어디 숨었어?
<clears throat>
다들. 우와.
그러게요.
아니, 다들 어디, 어디 있는겨? 아니, 수, 야, 숨은 거 맞아?
사라졌어. 맵에서.
세상에.
세 개 다 전화기인 거 아니야?
설마. 그랬으면 무빙을 했겠지.
하긴.
어.
어, 저기 이모티콘 뭐였는데? 제가 저거 저격으로 잡아봄.
세상에나. 뭐? 닭인데?
점프!
그것도 안녕이님인데?
꼈어, 꼈어. <clears throat> 어디 있어, 어디?
어딨니, 니가?
아, 저기 있다. 어, 어디 갔지?
아, 야, 너 저격이라며요. 좀 잡아봐요.
아, 마우스가 안 돌아가.
야, 저격이라며요.
아이씨, 사라졌어.
<laughs>
어디 갔지?
야, 저격이라며요.
어, 여기 있다. 어, 또 어디 갔지?
야!
저기 있다. 오, 뭐야.
야, 내가 잡았잖아, 이씨. 피 삼십오 달고 내가 잡았잖아. 아, 이십오 달고.
두 명, 두 명.
음.
아, 잠깐만, 스케이프. 깜짝이야.
그래, 은하야, 어서와요.
안녕.
네, 오딩지님. 너 왜 이렇게 목소리가 작아, 은하야?
아, 아, 아직도 작아요?
두 명 좀 찾아봐요.
아니야, 괜찮아. 아니, 못 찾겠다고, 나도. 야, 어디, 어디 숨었어?
그러게.
어디 숨었길래 이리, 내, 내가 이렇게 못 찾지? 여기서?
뭐지?
선생님 원래 못하잖아요.
야. <laughs> 그래요, 오댕지님. 조심히 들어가요. 어, 여기 있다.
어?
찾았다. 하나, 하나, 하나 남았다, 하나.
하나.
야.
스네임이 안 들어가.
음. 그 이트님 어서와요, 반가워요. 어, 별, 어, 어디, 어디 숨은겨?
어딨니?
아니, 어디 숨은 거야? 지금 나오면 그래, 목숨만은 살려드릴게. 어디 있어?
어, 뭐 보였는데 그림자? 아닌가? 아닌가? 뭐지?
아니, 어디, 어디 숨은 거야?
어, 찾았다.
오!
어.
어, 어디 숨었는데?
아, 여기, 여기, 여기.
아, 이럴 수가.
여기, 여기.
그랬구만. 하, 복수한다. I like chicken.
한숨님이 죽였어.
에이유티오에스티와이엘이님, 어서와요, 반가워요. 오토스타일님.
나 아니야.
너님이야. <laughs> 너님 맞아.
나 <laughs> 아니야. 나 아니야.
아요.
아, 이걸 못 떴어, 뭐.
아니, 왜, 왜 내 탓을 또 돌려? <laughs> 야, 죽이, 죽이긴 네가 죽이고 복수는 내가 당해야 되냐?
아, 숨을 데가 없네. <clears throat>
그, 아니, 그니까. 아니, 별님님은 여기 오면 안 돼요? <laughs> 어?
어머.
아니, 왜, 별님님 온 게 다들, 어, 사람들이 왜 다들, 어, 안 된다는 듯이, 어, 왜 그래? 내 방송 별님님은 볼 권리, 권리조차도 없다. <laughs> 세상에.
잡기.
양학인가 봐요.
아니, 왜.
야, 그럴 줄 알았어.
넌 뭘 그럴 줄 알아, 이 집애야.
선수님 맨날 퍼블 당하잖아요, 퍼블.
아이고.
나보다 먼저 죽었어?
아, 뭐야.
아, 이럴 수가.
나보다 먼저 죽었어?
씨.
개신기해.
내가 넌, 넌 죽이고 만다.
살려주세요. 살려줘요.
어, 내가 김은하 너 죽이고 만다.
안 살려줘.
어, 너만 죽인다.
어디 갔어?
과연?
음.
과연?
내가 넌 죽이고 만다, 김은하. 내 술래 때 보자.
이게 안
응.
음.
죽네. <clears throat>
음.
응? 응? 이야, 세상에. 아니, 어떻게 이걸로 아직까지 살아남으셨지?
곧 죽을 듯.
세상에나. 야, 그걸 얘기하면 안 되지.
안 죽을 듯. 전화기.
음, 음.
뭐지? 어, <coughs> 누가 술래지? 아, 피터 오빠 있네. 아, 칼 싫어.
시참성애자님 어서오세요. 반가워요. 아, 이거 어디 숨어야 되냐?
아, 맞아. 좋은 자리.
어디 있어?
에이.
어디?
안 알려줘.
쌍깐나시 진짜.
<clears throat>
아, 근데 이번 판 막판인데.
어?
느낌이 막판인데 이번 판.
어, 뭐야. 등까지밖에 안 나.
응? 뭐가 등까지밖에 안 나와? 응?
이거 보세요, 이거.
뭐?
딱 거북이 등까지밖에 안 나.
어디?
여기, 여기.
아니, 여기, 여기, 여기 그럼 누구, 누구 숨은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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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저요, 저.
어디 있어?
여기, 여기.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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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나무 있는 데 있잖아, 나무.
아, 아.
딱 등에서 멈췄어. 난 튀어야겠어.
아, 잡기 싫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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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배 아프고 막 날뛰고 있어. 안 잡아.
은하야, 소리가 조금 작다?
아, 찍혔어!
음.
안 잡아, 안 잡아. 저런 거
아이씨.
음.
<clears throat>
게이드.
쌍간나지 집에.
게이드? 깜짝아, 뭐야, 뭐야, 뭐야.
목이 뭐야?
칼을 삭제시켜야 되는데.
닭이지, 임마. 응?
아우.
아.
목이 뭐야? 닭이지. 야, 잘한다.
아씨, 깜짝아. 아이.
음. 과연. 음, 음. 아, 오토스타일님이 이렇게 가나요? 어, 이렇게 가나요?
음, 음.
아씨.
왜 넌, 은하야, 오늘 너 왜 이렇게 불만이 많냐?
아, 저요?
어.
아이, 그냥, 오늘따라? 오늘따라 그런 듯.
왜, 왜, 왜? 뭐 안 좋은 일 있어? 왜 갑자기, 어, 왜 갑자기 말끝마다 아씨, 씨 이러면서 왜 씨를 붙여?
안 좋은 일이야? 몰라요.
이렇게 끝나다니.
벌써 끝났어?
사물패.
아, 내 더스트.
사물연패. 네. 오늘 시청자참여 카운터 스트라이커 투 숨바꼭질 모드 더스트 투 맵 여기서 녹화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참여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하고요. 유튜브로 보시는 분들은 구독하기랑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녹화 종료할게요.